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왕의 길을 배우게 되었는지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왕의 길, 곧 왕 같은 제사장의 길을 배우기 위해서는 동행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세리, 어부, 열심당원 등 정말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모두 예수님이 걸으시는 왕의 길로 초대받았죠. 이 길에 초대받기 위한 조건은 단 하나였습니다. 자신의 아버지 집, 생계를 위한 배, 그리고 고향까지도 뒤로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 그 조건만 충족한다면 누구나 이 길에 초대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예수님과 끝까지 동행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에는 감당해야 할 리스크가 너무나 컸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각기 다른 시선을 가진 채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왕과 같은 제사장의 길을 함께 걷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왕의 길이 어떤 길인지 꼭 알려주셔야 했습니다. 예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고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왕의 길에는 수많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눈먼 자가 눈을 뜨고 귀신 들린 자가 해방되며 중풍병자가 일어서는 놀라운 기적들. 이 모든 기적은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루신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사람마다 믿음은 다르게 나타납니다. 어떤 이는 사람을 믿고, 어떤 이는 문서를 보고 안심하고, 또 어떤 이는 그 사람의 성격이 좋아서 믿습니다. 이처럼 믿음은 다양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가져야 할 참된 믿음이 어떤 것인지 보여주시기 위해 많은 기적을 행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 종교적으로 열심이었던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은 이 믿음의 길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자신들의 전통과 신념에 도전한다고 여겼죠. 그럼에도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 제자들뿐 아니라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필요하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 말은 곧 내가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이 있어야 예수님과의 관계가 시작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흥미로 만나는 분이 아니라 내 죄 때문에 나에게 꼭 필요해서 찾게 되는 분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입니다.
이후 예수님은 또 하나의 중요한 사건을 보여주십니다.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이죠. 이 기적은 단순히 배고픈 사람들을 먹인 사건이 아닙니다. 이전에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을 받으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다. 결국 이 기적은 말씀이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말씀을 믿고 따르는 믿음 위에 일어난 기적이었던 거죠. 그리고 어느 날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 갈릴리 호수를 건너게 됩니다. 그 시간은 새벽 3시, 어둠이 가장 짙고 어부들에게조차 두려운 시간입니다. 그 공포의 밤에 제자들은 극한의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려는 길에는 언제나 근심과 걱정, 공포를 마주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는 예수님이 얼마나 간절히 필요한지 절감하게 되죠. 그리고 놀랍게도 그 순간 예수님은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나타나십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우리 곁에 계십니다. 이때 믿음의 연습이 시작됩니다. 베드로는 말하죠. 주여, 저도 물 위를 걷게 하소서. 그 믿음으로 발을 내딛습니다. 하지만 곧 현실의 파도와 공포에 부딪혀 물에 빠지고 맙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의 손을 붙잡아 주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걸음을 내디딜 때 때로는 실패하고 빠질 수도 있지만 예수님은 언제나 그 손을 잡아 일으켜 주십니다. 이런 훈련이 반복되며 우리의 믿음은 단단해져 갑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시선이 더욱 온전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평안한 한 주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